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요, 동림식당입니다. 국수 전문점 옛날 촌두부, 할매 손칼국수, 할매 잔치국수, 비빔밥도 너무너무 맛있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상냥하고 이쁜, 예, 이모님이 구워주시는, 예, 부추전 너무너무 맛있고요. 또 주방에서 이렇게 칼질 솜씨도 멋지게 하시고 음식을 맛깔스럽게 하시는 우리 또, 예, 주방 참모님이신, 예, 이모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도토리묵을 정말 맛있게 하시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요. 제가 지금 안에서 밖을 지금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작사 MC 가수김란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상쾌한 일요일입니다. 네, 맛있는 동림식당으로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네, 이 집 메뉴판을 한번 볼까요? 네. 자, 메뉴판입니다. 메뉴판. 보이시나요, 메뉴판? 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손칼국수 4,000원, 잔치국수 4,000원, 비빔국수 4,000원, 도토리묵 4,000원, 메밀묵채 4,000원, 촌두부 4,000원, 비빔밥 4,000원, 부추전 4,000원, 백숙 4만원, 꽃닭 4만원, 찜닭 4만원, 도리탕 4만원, 소주, 맥주, 동동주, 불로막걸리 4,000원씩 각각 음료수 2,000원입니다. 주문은 자리에서만 받습니다. 자리에서 기다려주세요. 1분 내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물은 셀프입니다. 당연히 화장실도 셀프입니다. <laughs> 물은 냉장고 또는 주방 앞 정수기에서 받아 드시고요. 저희 동림식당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네, 아름다운 멘트고요. 안심 음식점이라고 마크가 붙어있죠. 다시 가서 앞에 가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심 음식점은 아무데 있는 곳이 아니죠. 저희 업소는 코로나19 예방수칙을 준수하고 방역과 개인위생을 철저히 실시하고 관리하는 업소입니다. 대구광역시 동구에서 이렇게 직접, 예, 인정한 식당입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메뉴판이 간단하죠. 여기는 다 사자입니다. 네. 음식이 정말 맛깔스럽고요. 맛있어요. 예, 독립식당의, 예, 분위기와 이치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테이블이요. 여기 통나무로 되어 있거든. 보이시죠? 이렇게 통나무 딱 되어 있고요. 양면으로 의자가 4개씩 되어 있습니다. 많이 보이죠? 이렇게 4개씩. 그래서 통나무가 지금 몇 개냐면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정확하게 통나무가 14개. 그리고 저 위에 통나무 테이블이 4개. 총 테이블이 18입니다. 18개 테이블이 있고요. 방이 또 있습니다. 방에 들어가면요, 테이블이 8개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아름다운 고장 대구 동림식당으로 오세요. 동림식당에서 맛있는 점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MC 작사 가수김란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